자, 지난번까지 대명사였죠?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대명사의 이해를 좀 더 분명하기 위해서 그 대명사에 관련된 그 문제들을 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사실은 위에 나온 내용들은 너무 간단해서 그렇긴 한데 여기서 한번 보면서 아, 대명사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는구나 이런 부분을 좀 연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각조의 문이 동일한 의미를 갖도록 한번 표현을 넣어보자. All of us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live in town인데요. 여기서 의미가 같이 가려면 we all, 그렇죠. 우리 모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별로 어렵지 않게 어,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both of the boys are students. Both 그, 그 소년들 둘 다 그렇죠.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The boys 그 다음에 are, 그렇죠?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음, 음, are 그 다음에 both 이렇게 넣으면 어, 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Each girl was given a flower. 각각의 소녀에게 이제 우리가 그 each가 들어가면 항상 was 단수로 받잖아요. 그래서 each of 자꾸 이렇게 없어질까요? 예. 또 그 다음에 뭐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each of the girl 이렇게 하면 예, 그래서 each는 이제 하나하나 정해진 거니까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어, the girls were 그 다음에 각자, 그쵸? 음, 어, 그렇게 하면 그 those were each given a flower, 그렇죠? 그 다음에 every boy of my class can play the guitar, 그렇죠? 그럼 한 명도 예외가 없다. 이때는 이제 통째로 다 개개인 하지만 앞에 each하고는 좀 더 each는 정말 각자에 대한 부분이 더 강조될 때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우리가 어, every 그 다음 여기서 들어가는 게 조금 색이 좀 그렇죠. 음.
괄호라서 잘 안 되나 봐요. Everyone, 그렇죠? 그 다음에 of the boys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예. 아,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each와 every에 대해서 좀 표현하기 위해서 all of us, we all, 그렇죠? Both of 하면 the boys are both, 그렇죠? 할 수도 있고요. Each, 어, each girl 하면 each of the girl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he girls were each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각자라면 여기서는 각자가 the girls were, 그렇죠. 여기서는 어, were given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여기서 보면 누군가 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someone, 그래서 gave a flower 뭐 to each girl, 그렇죠. 또는 어, 어, someone, 그렇죠. 여기서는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우리가 조금 그래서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또는 someone gave each girl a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someone이란 말은 이제 뒤에 에, 수동형을 능동으로 고쳤을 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게 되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우리가 그 바꾼 거니까 그 연습 삼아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very boy of my class니까 그 every one of the boys of my class 이렇게 풀었을 수가 있죠. 그렇죠? 예. 틀린 부분은 뭐 여기서는 lady 같은 게, 아, 우리 지난번에 잠깐 했지만 lady dy로 그냥 써야죠. Yesterday my father 그래서 allowed my brother and me, I는 me to drive his car. 그렇죠. I walked all way to school. 어, 그래서 walk all the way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the girls stared each other 그 in surprise. 그렇죠. 예. Stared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될까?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stare란 말은 우리가 째려보다란 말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음, 아까 me 위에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his brother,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아까 했나요? 아, 그거 했네요. 내가 지금 헷갈렸네. 그죠? Stare, stared at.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여기에 at이 들어가야 돼요. You should blame you인데 blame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blame you, 그죠? 예, blame you rather than your brother. 그래서 네 자신을 해야지 다른 사람을 해야 돼서는 안 된다. Blame. 그래서 네 자, you니까 yourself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stare 여기서는 아, 좀 보면 stare 그 다음에 아, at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you should blame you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고쳐야 돼요? 여기 옆에 대신에 아, 이렇게 고쳐야 맞겠죠. 그죠? 예, 그래서 좀 파란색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예, 그렇죠. Rather than your brother. His personality is quite different from uh, his brother죠. 그래서 personality가 brothers, 그죠? Brother의 무엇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brothers. 예. 그래서 우리가 그 brother의 것, 요거 좀 또 고쳐볼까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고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좋으시죠? 그죠? 네. 다음에 I need a box for these books. 그래서 I will make it myself. 그렇죠. 이때는 I need a box. 내, 내가 그걸 내 스스로 for these books를 위해서 아, a box가 필요하다. I will make it myself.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경우에는 아, 글쎄요, a box니까, a box니까 the box 모를 때, 그럴 때 우리가 할 때는 아, 고칠 때 그냥 내가 뭐 사실 꼭 그게 틀렸다고 볼 수는 없지만 문법적으로 보면 좀 더 정확하면 a box니까 I'll make it이 아니라 I'll make one myself. 그렇죠. Stay off the highway. 그렇지 않으면 a truck will knock you. 그러니까 you, 그러니까 a truck이니까 이게 이때는 yourself가 아니라 you. 음, 이렇게 하시면 아, yourself, you. 그쵸? 파란색들이 지금 고쳐지는 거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어, 요 정도 하면 대명사가 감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참새 물을 팔고 each girl이죠. Each girl, each girl. 그래서 그 다음에 아, both girls가 되겠죠. 그죠? 예, C 같은 경우에 우리가 each면 each, both는 both, both of the girls가 되거나 해야 되겠죠. 여기 경우에 그리고 each a girl, each girl, both of the girls, 그죠? Both of, 그러니까 both란 말은 both of the girls 이렇게 우리 아까 위에서 both 봤잖아요, 그죠? 어디서 봤을까요? 예, 위에 보면 both of the boys 기억나십니까? 입에 배는 게 좋습니다. He drives the same car as mine. 그렇죠? 예, 그래서 the same 우리가 These books are very easy to read. 그 거기까지만 쓰면 되죠. 그죠? 아, 그러니까 easy to read. 그래서 이 책들은 읽기에 쉽다. Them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장이 them에다 숨어있는 목적으로 이해가 되니까 조금 어려운 문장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Will you have an apple? <coughs> Here is a nice. 그 다음에 ripe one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이거 우리가 an apple이니까 a nice 조금 음, a nice ripe one. 예, 하나니까. When I took her to a concert, 그래서 she enjoyed very much. 그래서 뭐가 빠졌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Enjoyed it 하면 되죠. 그것을. Enjoyed herself very much. 그 스스로, 그녀 스스로를. 근데 그때 herself는 우리가 어찌 보면 it이 먼저 꼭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she enjoyed it herself, she herself enjoyed it very much. 그래서 it은 앞에 콘서트로 봤고요. Herself는 그녀 자신이, 그래서 강조의 재귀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you can borrow some books here. 여기서는 우리가 그 권수의 전체 양의 일부, 도서관에 책이 워낙 많은데 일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Any books란 말은 어찌 보면은 그냥 원하는 건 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Some companies, some company made these polo shirts. 그래서 some companies made these polo shirts입니다. 예, some의 앞에 some이라는 것은 뭉터기, 뒤에 some은 하나씩 해서 숫자를 좀 더 센 걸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 다음에 someone will help him, anyone. 그래서 누군가, 뭐 다는 아니고, 근데 밑에는 만나는 사람은 누구라도, 그렇죠. I don't like some of them. 예, 그래서 다 좋아하는 건 아니다. I don't like any of them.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y say that uh, all is fair in love and war. 그래서 뭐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우리가 뭐예요? 그들이 말하기를 뭐 평등하다. 그렇죠. 공평하다. They came from Texas yesterday to attend. 이제 이것은 앞에 they는 누군가 만들 꼭 번역을 안 해도 되지만 여기서 they came from, 여기서는 출신을 얘기하니까 조금 더 they가 명확해야 되겠죠. He stretched his hands and grasped her. 그렇죠. 그래서 그의 손을 뻗어서 그녀를 잡았고요. He stretched his hands and grasped hers니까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러니까 위에 her는 그녀를 뭐 어딜 잡든 잡아준 거고요. 그 hers는 좀 더 어, 객관적인 건 개체. I myself don't care of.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이 don't care다. 그래서 이 myself는 나 강조의 구문. I don't care about. 나는 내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 이때는 myself가 빠지면 안 되겠죠. Let's go fishing. <laughs> Sometime this month는 이번 달 언젠가인데요. We sometimes go fishing in summer. 그러면 이때는 훨씬 더 폭이 넓죠. 그렇죠? 예, 요거 이제 한번 해볼까요? 예, 시간이 좀 빨리 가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He is a great scientist. Everyone admits. 그 다음에 뭐예요? 아, 우리가 여기서는 admits it, 그 사실이 되겠죠. 그죠? 음. 똑같은 이야기를 자꾸 반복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위에 한국말이 중요해요. 모두가 그를 그 그를 인정하면 admit him이죠. Admit it이라는 게 맞죠? 그러니까 그것을 그 그를이 아니라 모두가 그것을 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그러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똑같이 자꾸 반복이 되고 짜증나는 일이다. 그때는 뭐예요? 아, 사람들이 짜증이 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경우 어떻게 됩니까? You don't like to be told the same thing. 그냥 아, 또 그냥 그 you는 당신이 아니라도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좋은 별자리가 오늘 타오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the some are born, 그죠? 누구는 그렇고 아 여기는 some 그러면 others 해서 one the other some others가 되겠습니다. 아, 앞에서 짧게 연설을 하였다. 그 he made a short speech before 그 다음에 those 사람들 who 그래서 앞에 우리가 보통 아, 일반 사람들을 받을 때 많이 써요. 어린아이들이 그 개를 무서워 아무 접근이 못했다. Children are so afraid of the dog that 그래서 none of them 그 than이 아니라 none of them. <coughs> 제가 기침이 좀 나네 이게. 에, 선풍기를 켜고 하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왠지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예. 조금 시간이 길어도 이번 거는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친구가 새를 새를 들 집을 찾고 이게 나도 찾아보았다. A friend of looking for a house니까 I found 아, I 그 뭐 I found one이죠. 그렇죠? 찾아보았다. 그래서 여기서는 I가 좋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I found one for him. 그렇죠. 아는 것 가는 별것이다. To know is one thing. 그 다음에 and to teach is 뭐야? Another. 완전히 다르다. 두 개 중에 하나가 아니고요. 하나가 이렇고 하나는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the other는 두 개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 another는 한 그룹과 아예 그냥 다른 세계. 이승과 저승. 뭐 이렇게 완전히 the other에 좀 다르죠. 이고와 다르죠. 토끼의 귀는 고양이보다 길다. The ears of 토끼는 those가 ears를 받으니까 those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 일 분 더 할게요. Leisure is not of much value. 우리가 그 leisure란 말은 즐기는 시간 아닙니까? 그것은 그래서 아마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 자체, in oneself예요. 그 자체. He enjoyed a long vacation or 뭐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우리가 어떻게 되죠? 어, 항상 혼자서 어, by himself. 혼자 홀로죠. The movement will come to end. 그, 저절로 그렇죠. 그래서 to itself. The movement니까. She was almost 그 자신이 즐거움으로 그래서 beside beside라고 하면 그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he knew his wife was not with the growing anxiety. 그렇죠. 그래서 그 더 이상 그녀 자신이 아니었다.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herself was not herself. 그녀 자신이 아니었다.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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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wife was not herself. 그녀 자신이 아니었다. 너무 화가 난. 예. 이거는 she was almost beside herself는 이거, 이거 일, 이탈의 개념이에요. 이거는 그녀 자신 완전히 이성을 잃은 상태를 얘기하고요. He found himself obliged to speak. 뭡니까? 그는 그 스스로가 말을 해야 돼요. 어떻게? 자기 혼자서 for himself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예, 아, 문제를 푸니까 조금 더 대명사에 대해서 이해가 되시죠? 예, 뭐 다 커버한 건 아니지만 조금 이해하는데 아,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이거는 제 이 설명, 이 유튜브의 문법 설명은 여러분에게 머리에 확 집어넣는 게 아니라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원하면 거기 한번 푹 들어가서 찾아보고 공부하도록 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형용사로 들어가고요. 대명사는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